기자 직업과 언론 직종의 위기와 대처 방안. 이 기자라는 업이 위태롭다라는 주제에 3회에 걸친 기자협회 창립 57주년 기획기사를 접하고서 이 기자라는 업에 대해서, 직업에 대해서 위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사실은 언론이라는 직종의 위기라는 더 넓은 차원에서 관점에서 이러한 당면과제에 접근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이 종이신문이 아닌 인터넷 기사로만 이 기자협회 보에 다음과 같은 기사들을 참조하고 있는 바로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언론, 신문에 언론, 종이 신문에 집착하는 언론이라는 직종의 위기와 기회의 현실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김고은 기자가 3회에 걸쳐 쓴 것, 첫 번째는 A라고 인용할 텐데, 지금 언론계보다 미래가 불투명한 곳이 어디 있나? B, 신입 기자들 시켜보고 잘못하면 혼내는 게 교육, 그것은 비효율적입니다. C, 기자 여러분 본인 직업에 만족하십니까? 이렇게 세 가지의 특집 기획 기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추가해 김다라 기자의 후원비 내면 원하는 기자증 발급해드립니다. 그리고 2, 네이버 언론사 편집판에 심층 기사 탭이 생긴다. 이걸 가지고 지금 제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그래요. 김고은 기자가 기자라는 업의 위기를 아주 잘 파악하고 있어서 기획 기사를 요약하는 시의 일부분을 다음과 같이 그대로 길게 인용하겠습니다. 비전부재, 사회평가 하락, 저임금, 기자들 떠나냐, 버티냐 떠나냐 갈림길에. 요즘 같은 세상에 자기 일에 만족하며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냥 그러고 사는 거지 하며 반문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기자라는 직업은 좀 달리 볼 측면이 있다. 민주주의를 굴러가게 하는 바퀴 중 하나가 언론이라면 언론이 수행하는 저널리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여전히 기자다. 인적 자원은 언론사의 거의 유일한 자원이며 기자는 그 중에서도 핵심 부분을 차지한다. 기자들의 경쟁력이 기사의 질과 언론사의 경쟁력을 결정한다는 의미다. 그런데 바로 그 기자들이 뿌리째 흔들리고 있다며 일의 위태로움을 호소하고 있다. 이유를 불문한 기레기라는 손가락질 때문만은 아니다. 매일함을 가득 채우는 지독한 혐오와 독설 때문만도 아니다. 그보다는 그들이 몸담은 언론이라는 업의 본질 자체에 물음표가 커지고 있다고 봐야 한다. 세상이 변해서 이젠 유튜브 같은 1인 미디어까지 기자들의 경쟁 상대가 됐는데 언론은 수십 년째 같은 조직에서 비슷한 방식으로 일한다. 여기에 디지털 혁신이 시행착오를 거치며 조회수로 귀결된 지금 상황은 더 나빠졌다. 수십, 수백 명의 기자가 같은 출입처, 같은 소셜미디어, 같은 인터넷 커뮤니티를 바라보며 비슷비슷한 기사를 쏟아낸다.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는 몸부림은 투자 비용이라는 인식 아래 그보다 더 굳건한 관성에 의해 곧잘 무너진다.
이런 시기를 거치며 기자들은 버틸 것이냐 떠날 것이냐 두 가지 선택지 앞에 서게 된다. 문제는 그 시기가 점점 앞당겨지고 있다는 것이다. 최근 몇 년 사이 언론계를 떠나는 젊은 기자들이 늘어난 추세다. 이들 다수는 성장도 비전도 없다며 기자라는 직업 자체를 등지고 언론사는 쓸만하면 나간다고 하소연이다. 요컨대 문제점을 말하기 위해 또 따로 말할 필요가 없을 지경일 만큼 아주 잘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기사의 앞부분에서는 한국언론진흥재단이 4년마다 실시하는 언론인 의식 조사에서 언론인 직업 전반에 대한 만족도가 급격히 떨어졌다고 보도하면서 두 조사에서 기자들의 사기 저하 요인으로 공통되게 많이 거론된 것이 언론인으로서의 비전 부재, 사회적 평가 하락, 낮은 임금과 복지, 과중한 업무 등이었다고 요약합니다. 다른 직종이라면 크게 부각하였을 낮은 임금과 복지와 과중한 업무라는 직업 만족도 항목보다 필자가 일부러 강조한 언론인으로서의 비전 부재와 사회평가 하락에 특히 주목하고 싶습니다. 이는 김고은 기자의 기사 인용문에서도 줄곧 밑줄 치며 필자가 강조하였던 바와 같이 기자라는 직업의 관점이 아니라 언론이라는 직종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기획기사를 시작하는 다음과 같은 문단도 이러한 취지를 뚜렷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기자라는 일의 매력이 없어진 거죠. 21년차 기자인 최진순 한국경제신문 기자는 저널리즘이라는 이 업의 본질, 언론의 핵심이 지향해야 할 방향성에 대해 줄곧 설파해 왔다. 그런 그의 눈에도 요즘 언론계에 잇따르는 기자들의 이탈은 심상치 않아 보인다. 그가 속한 신문사에서도 최근 기자 여럿이 퇴사했다. 이직과 결혼, 공부 등 이유는 다양했지만 뒤집어 보면 이곳엔 비전이 없다는 말과 다름없었다. 요컨대 기자라는 업의 위기라기보다는 언론이라는 직종의 당면 과제인 것 같습니다. 기자라는 직업이 위기에 처한 상황이라기보다 언론이라는 직종의 미래 성장 방향의 부재, 즉 지금까지 인용된 세 번의 글에서 세 번이나 등장한 비전의 부재 때문에 기자라는 직업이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자라는 직업이 위기에 처해 있다는 비극적인 어조로 푸념할 시점이 아니며 언론이라는 직종의 미래 방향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 것인지 다 같이 탐색해 보자는 희망적인 어조로 접근해야 하는 과제라고 여겨집니다.
팩트체크가 없어진 언론 풍토. AI 시대에 돌입하여 과거의 영광을 그리워하는 전문직이 한둘이 아니겠지만 기자들을 둘러싼 환경은 이미 상전벽해 수준으로 변했다라고 말하듯이 기자도 마찬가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기자가 폼나는 직업이던 때가 있었다. 기자만큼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일도 흔치 않았다. 기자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있었고 모임과 출장할 기회도 많았다. 이를 통해 사회에 일정 부분 기여한다는 자부심도 있었다. 그것이 기자가 누리는 특권이라면 특권이었다. 대기업과 비교해 급여가 낮더라도 초과 근무 시간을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과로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더라도 견딜 수 있는 이유였다. 그런 특권 같은 게 다 사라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기자실은 그저 책상에 불과한 곳이 됐죠. 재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경제지 13년차 기자인 B의 말이다. 위의 기사에서도 말하고 있듯이 언론사들이 누렸던 소위 특권의 근거는 대부분 극소수만이 알 수 있을 정보에서 비롯하였습니다. 소위 촛불혁명으로 이어지는 긴박한 정치적 상황 속에서 JTBC 등은 팩트체크라는 뉴스 시간을 이용하여 정권의 거짓말을 낱낱이 밝혔고 이런 언론사들의 대응은 아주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팩트체크라는 뉴스 시간이 거의 유명무실해졌습니다. 정보 독점이나 과점이라는 특권의 축소를 드러내는 상징적 흐름이라고 여겨집니다. 사실, 팩트를 점검, 체크하여 사실이 아니라는 점이 명백히 밝혀지더라도 더 나아가서 언론에 의해서가 아니라 공정한 재판의 결과로 한쪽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는 점이 입증되더라도 공동체 전체의 동의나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는 게 보편적 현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촛불혁명이 현실이 아니라 추억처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 현상. 이는 한국 사회 현상만은 아닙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사태가 더욱 심각합니다. 트럼프 전임 대통령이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은 대통령 선거의 결과를 공개적으로 부정하였고 폭도에 의한 미국 의회에 대한 공격을 거의 격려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유권자에게 미친 영향력이 상당하다는 점을 고려해서인지 트럼프 전임 대통령이 부인한 명백한 사실에 관한 공화당의 의견이 총체적으로 확실하게 표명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는 트럼프 대통령을 당선시킨 트럼프 현상을 미국의 언론이 무의식적으로나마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기억해 볼 때 공화당의 모호한 태도가 전략적으로 효과적이라는 점을 생각해 보면 순진하게 사실을 옹호하고 주장하지 않는다고 무작정 비판할 수만은 없다고 여겨집니다. 트럼프 전임 대통령은 TV 프로그램 어프렌티스, 견습생이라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You are fired, 너 해고야 라는 말에 사람들이 열광했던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거를 성공적으로 운영했던 경험 때문인지 어떤 식으로든 시청자의 관심을 점유할 수만 있다면 성공한 것으로 판단하는 SNS를 비롯한 네트워크 사업 등 관심사, attention business의 생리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연예계도 마찬가지죠. 트럼프의 어떤 발언이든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언론사들의 관심을 독점이나 과점할 수 있었기 때문에 유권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점점 확대되었고 지난 선거에서요. 그로 인해 상상도 기대도 하지 않았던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로 선정되었고 또 그로 인해 궁극적으로 당선까지 되었던 것입니다. 남편을 살해한 여인이었지만 언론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게 되는 바람에 스타가 되는 이야기. 이게 시카고라는 건데 영화인데요. 이게 관객의 호응에 힘입어 뮤지컬로 장르를 바꿔 계속 성공하고 있는 것도 유사한 사례일 것입니다. 이거는 아주 오래전 얘기거든. 1930, 40년대 얘기니까. 그러므로 트럼프 전임 대통령만의 성공적인 전략의 결과라기보다는 여론 형성의 성장 과정 자체가 계속해서 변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의 대응이 적절하지 않았다는 것, 그걸 말해주는 게 더 가깝다고 여겨집니다. 기자와 쓸모없음을 상징하는 쓰레기의 합성어인 기레기라는 비판이 특히 가슴 아프게 여겨지는 때는 기자라는 직업군이 본능적으로 옹호하려는 소수 집단에서 그런 비판이 나올 경우일 것입니다. 이러한 자조적인 심정이 어느 직업군에서나 아주 불량한 사례가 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후원비 내면 원하는 기자증 발급해 드립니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쓰이는 이유일 것입니다. 그러나 언론계만큼 미래가 불투명한 곳이 어디 있냐고 라며 반문하거나 기자를 한 평생 할 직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심각한 자기 반성이 공개적으로 표현되는 곳이기 때문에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처럼 구조적 분노에 부조리에 가까운 분노에, 부조리에 대한 분노에 가까운 좌절감의 표현이기는 하지만 미래에 대한 최종적인 절망의 표현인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기자라는 현재의 직업의 미래에 대한 불투명한 전망과 달리 네이버가 모바일 언론사 편집판과 언론사별 뉴스홈에 기획기사를 별도로 보여주는 심층 기사 탭을 만들겠다고 공식 블로그를 통해 밝힌 것처럼 언론의 역할이 심각하게 축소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기획 심층 기사는 일반 기사와 구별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없으며 사용자 데이터도 충분하지 않는 등 학습 데이터 확보에 어려움이 존재한다고 밝히면서도 네이버가 하는 말이죠. 기획 심층 기사가 더 많이 추천되면 좋겠다는 취지에 적극 공감한다. 이를 보완하고 개선할 방법을 모색하겠다고 했. 네이버가 선제적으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기획 심층 기사를 일반 기사와 구분하여 옹호하려는 네이버의 도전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할 의무가 현재의 기자들에게 있다고 여겨집니다. AI 기자가 스포츠, 교통이나 증권 뉴스 등 단순한 사실 보도의 분야를 담당하기 시작하는 현 상황과 맞물려서 네이버의 도전은 기자라는 직업의 미래를 기자라는 직업군이 적극적으로 개척해내야 할 상황이라는 점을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김고은 기자의 기자라는 업이 위태롭다라는 주제의 3회에 걸친 기자협회 창립 57주년 기획기사에서 가장 많이 읽을 수 있었던 것은 위태롭다라는 내용보다는 궁극적으로 기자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자각이었습니다. 최진수 기자는 기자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다. 광고 협찬 모델은 너무 강력하고 여전히 따뜻하며 이를 돈독한 유대감 형성으로 오해하는 경영진은 쉽게 바뀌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스스로 돌파구를 찾는 젊은 기자들. 독자와 소통하며 신뢰를 쌓고 팩트에 충실하면서도 독자가 반응할 콘텐츠를 찾는 기자들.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회적 모델이 있어야 합니다. 기자들의 중단 없는 실험을 보면 아직 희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기존의 방식으로 진행되어 온 업종의 위태로움에도 불구하고 기자라는 직업군이 언론이라는 직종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고 있다는 점은 여러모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단지 그러한 언론의 미래상을 밝혀주는 사회적 모델을 아직 구축해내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을 뿐이며 바로 이러한 지점에서 필자도 할 말이 있다는 생각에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기자들 사이에 물리적 거리가 벌어진 지금 매체 브랜드와 상관없이 스스로 경쟁력을 키우는 게 절실해진 것 같다고 판단하며 전문성을 키울 타이밍이라고 말하는 기자들이 있습니다. 김고은 기자가 기획기사의 한 꼭지를 시스템 자체가 너무 낡았어요 라고 불평하는 신입 기자들의 말로 채운 것도 이러한 미래의 전망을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의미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나한테 리워드가 돼야 되는 거죠. 하는 거죠. 내가 성장하면 회사도 같이 성장하는 거고 나의 성장 없이 회사의 성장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가진 것만큼 회사에서 인정 안 한다고 느끼니까 다른 방안을 찾아 나서는 거죠. 자유와 책임을 부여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왜 어려운 걸까요? 기존의 언론 시스템이 급변한 현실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고 있고 그로 인해 기자라는 업이 위태로워졌는데 기존의 언론 시스템이 환골탈태하여 새로운 시스템, 사회적 모델을 모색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질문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위태로워졌다는 불평을 기자라는 업에서만 해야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육체 노동 분야에서는 로봇의 도입, 사무직이나 전문직 분야에서는 AI의 도입으로 인해서 기존의 직종이 적어도 반 이상은 없어지게 되는 4차 산업의 도래 앞에서 반 훨씬 넘겠죠. 거의 모든 직종에서 해야 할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기자라는 업이 업만이 위태로웠다고 홀로 푸념할 처지는 아니라고 여겨집니다. 위태로워진 기자라는 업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과정에서 이 사회를 대변하여 이 사회의 문제점을 찾고 그 해결 방향을 모색한다는 기자의 사명감이 더욱 빛을 발할 수도 있을 역설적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사회적 모델, 팩트체크를 중요시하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확실히 사실이 밝혀지면 진리가 드러났던 사회적 모델이 더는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의 기사는 대개 자신이 쓰고자 하는 주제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다소 충격적인 이야기들을 제시하며 시작합니다. 100% 객관적 사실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미국 언론이 취하는 기사의 작성 방식이거든요. 될 수 있는 한 객관적으로 보도하려는 입장이긴 하지만 주관적인 판단이 어느 정도는 개입할 수밖에 없다는 한계를 인정한다는 관점에서 기사를 쓰려고 한다면 최대 다수의 동의를 얻을 수 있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는 수밖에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야기의 전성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뭐 연예계나 뭐 어디 뭐 TV나 다 이야기죠. 이야기로 시작하는 기사의 가장 큰 약점은 강력하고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앞부분에 비해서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뒷부분의 힘이 언제나 미흡하다는 점입니다. 이는 기자의 능력 부족 때문이라기보다는 제대로 정의를 하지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4차 산업이라고 명명하는 등 4차 산업이 뭔지 뚜렷하게 지금 모르죠. 혼란스럽게 그지없는 현실에 관해서 뚜렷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소위 전문가 집단의 무능력 때문일 것이에요. 지금까지 언론이 팩트 체크를 중시한 이유는 기존의 전문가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되고 있다는 사회적 모델에 기반을 두고 있었기 때문인 거죠. 팩트가 확실하면 진리다 이런 거죠. 그러므로 기자들은 수동적이고 소극적으로 가장 정확한 팩트를 찾는데 자신의 업무 내용을 집중하여 왔던 것이죠. 그리고 현재의 코로나19의 상황처럼 누구도 확실하게 미래를 전망할 수 없다면, 그리고 이런 불확실성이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 집단의 무능력이라기보다는 전혀 새로운 시대의 도래 앞에서 누구도 제대로 된 사회적 모델을 제시할 수 없어서 발생할 것이라면 기자들의 태도는 이제 바뀌어야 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이제 기자들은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사회적 모델을 찾으려 하고 그뿐만 아니라 그것을 구축하는 데에도 참여해야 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네이버가 일반 기사와 구분할 수 있는 기획 심층 기사의 탭을 제공하려는 이유는 기획 심층 기사를 중심으로 하는 선진국 언론의 눈부신 성취 때문입니다. 전부 다 언론이 고통을 당하고 있지는 않아요. 누구도 새로운 사회적 모델을 천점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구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혀 다 뒤쪽에 있는 게 아니죠. 기자라면, 미래의 기자라면 다소 불확실하고 무모하게 여겨질지라도 새로운 사회적 모델을 제안하여 토론을 장을 열어가는데 선도적인 입장에 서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필자가 언론학 교수도 아니면서 이 글을 쓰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의 마음가짐에서라는 점을 밝히는 바입니다. 이 글을 읽고 나서, 이렇게 쓰고 나서 이거를 보낸 다음에 오늘 아침 이게 어제 그 2시간도 세너 시간도 안 된 새벽에까지 쓰고 오늘 아침 기사 8월 16일 아침 기사가 바로 이게 났습니다. 서울대 언론정보학과 교수의 글이, 이준웅 교수의 글인데요. 지금 언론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서 첫째, 사건의 자취를 담은 기사를 보고 싶다. 누수하지 말고 그 사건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그 역사를 말해달라. 둘째, 동료의 기사를 인용했으면 좋겠다. 그게 담합하는 게 아니고 서로 베끼는 게 아니다. 셋째, 고유한 문체와 편집을 갖춘 언론사가 나왔으면 좋겠다. 똑같은 문체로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주장해봐야 내 바람일 뿐이다. 기자들이 스스로 나서서 문제를 제기하고 연대의 해법을 찾지 않는 한 이루어질 수 없는 참견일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말하는 거는 지금 이준웅 교수가 요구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다른, 엄청나게 힘들고 모험적이고 혁명적인 얘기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마 언론정보학과 교수가 아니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말할 수 있는 거겠죠. 그렇지만 가슴을 뛰게 하는 기자들, 미래의 기자들의 가슴을 뛰게 하고 비전을 제공하려면 그런 용감함이 개인적으로 준비되는 상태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 여겨집니다.